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에 공장을 짓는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받으면 주식을 내놓으라는 방침을 공식화했다는 소식인데요. 트럼프 행정부의 이 황당한 정책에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약속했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우리 한국 기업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반도체 업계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트럼프 대통령은 무슨 의도로 이런 초유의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며 한국 기업은 어떤 반응으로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겠는데, 일각에서는 미국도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는데요. 우선 트럼프의 주식 요구, 즉 삼성전자와 같은 한국 기업에 대한 지분 요구는 도를 넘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지난 십구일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의 인터뷰를 통해 공개적으로 확인된 사안이기도 한데요. 러트닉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정부 시절 시행된 반도체법에 대해 부유한 대기업에 현금을 퍼주는 것이라고 비판하며 보조금 대신 기업의 지분을 인수하는 방식이 납세자들에게 훨씬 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에 일단 공장 지어 놓으라고 하더니 그 다음에는 지분 내놓으라는 조항을 더 얹어놓은 일종의 날강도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물론 이는 미국 기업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인데, 러트닉 장관은 인텔의 보조금 백구억 달러를 지원하는 대가로 미 정부가 인텔의 지분 약 십 퍼센트를 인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 논리를 한국의 삼성전자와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미국 마이크론에도 그대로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삼성전자 역시 막대한 보조금을 받는 대가로 미 정부의 주식을 내놓아야 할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이미 텍사스주 테일러에 오십일조 원을 투자하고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 육조 육천억 원을 받기로 한 삼성전자의 지분 일 점 오육 퍼센트가량을 미국 정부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이재용 회장이 보유한 지분 일 점 육오 퍼센트와 맞먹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당연히 트럼프 정부의 파격적인 방침에 국내 기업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기존 계약을 무시하고 지분을 받겠다는 미국 정부의 얘기를 이해할 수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사실 트럼프는 대선 때부터 반도체 보조금을 축소하거나 폐지하겠다고 공언해왔고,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일부러 기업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을 내걸어 결국 보조금 지급을 없던 일로 한 명분을 만들려는 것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이 실행된다면 삼성전자 일반 주주들의 지분율이 희석되어 피해를 볼 수밖에 없으며, 또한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 이어 보조금 폭탄까지 터지면서 한국 기업들이 직면한 부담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미국에 도움이 될지는 의문인데, 일부 한국 기업은 더 이상 미국에 제대로 된 투자가 어렵다 했고, 일각에서는 미국의 상당 부분 투자를 철회하면서 트럼프 구상에 적지 않은 타격을 입힐 거라는 말도 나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 기업들의 미국 투자 회수설. 바로 미국에 가장 많이 투자한 국가가 한국인데 한국 기업들이 이것을 걷어들일 수도 있다는 전망인데요. 실제 글로벌 경제의 혼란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 재계의 고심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팔월 일일 한미 상호관세 유예를 앞두고 미국의 요청에 따라 국내 주요 대기업들은 미국 내 추가 투자 계획서를 마련하느라 분주한 상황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으로 들어오면 관세를 깎아주는 데다가 감세까지 해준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국 정부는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많은 투자를 했으니 한미 관세 협상을 유리하게 끌고 가겠다는 전략을 펴기도 했죠. 특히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그룹 등 기존 미국 투자 계획에 더해 생산라인 증설 등을 검토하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이미 한국의 주요 대미 수출품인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는 이십오 퍼센트, 철강 알루미늄에는 오십 퍼센트의 품목별 관세가 부과 중이기 때문에 철강은 가전제품의 주요 원자재로 꼽혀 현대차와 엘지그룹은 관세 타격을 직간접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미국 테네시주에 가전 생산기지를 두고 있으며 미국이 멕시코에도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엄포를 넣으면서 멕시코에 공장을 둔 엘지전자는 미국 내 생산라인 확대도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미 미국 미시간, 오하이오, 테네시, 조지아, 애리조나 주에서 합작 공장을 가동하거나 공사 중입니다. 따라서 그룹 차원에서 투자할 여력이 있는 분야가 있는지 점검하면서 해당 계획을 미국에 알릴 것으로도 보입니다. 삼성전자 역시 텍사스주 테일러에 삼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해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현재 건물의 뼈대는 모두 지어진 상태로 내년 말 가동을 목표로 중요한 장비들의 투입만 남았습니다. 포스코는 현대제철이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건설할 예정인 전기로 제철소에 대해 지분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미국 투자와 관련한 다양한 전략적 방안을 구상하고 있는 등 트럼프 관세에 대해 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세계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이야말로 미국에 지대한 공헌을 하고 있으며 트럼프가 좋아할 만하다고 했습니다.
Can't simply react to today's shortage. What we need to do is to restore American leadership and competitiveness in the semiconductor industry to avoid future disruptions in the long term.
또한 한국 기업이 하는 것은 전세계 많은 기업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본, 대만 등은 한국과 경쟁업체가 많으며 독일, 프랑스 등 유럽도 한국을 경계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미국 시장의 파이를 상당히 가져가 버리면 곤란하기 때문에 한국 움직임 자체를 예의주시하는 것이죠. 하지만 재계 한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 추가적인 미국 투자를 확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토로했습니다. 이미 현대차그룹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 년간 이백십억 달러, 약 삼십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했으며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역시 미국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다면 투자를 안 할 이유는 없다 하면서도 지금까지도 한국은 상당히 많은 미국에 투자를 해왔고 지금 가장 많이 투자하는 곳도 미국이라고 설명하며 침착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견해를 보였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자금을 투자하기로 했다는 건데요. 결정적으로 기업들이 대규모 추가 투자에 고심하는 데는 단순히 투자 여력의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트럼프 시대의 예측 불가능성과 함께 바이든 정부에 이어 일관성 없는 정책 기조가 이어지면서 미국 정부의 약속을 믿기 어렵다는 인식이 재계 전반에 퍼지고 있기 때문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밥 먹듯 약속을 어기는 분위기는 기업들에게 투자 결정에 가장 큰 불안 요소로 작용해버린 것이죠. 앞서 논의되었듯 최근 트럼프는 베트남과의 관세 협상에서 실무진이 합의한 내용을 일방적으로 뒤집어 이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며 예측 불가능성의 대명사가 되었고 이는 미국 정치계에서도 비난받았습니다.
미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미국 정부의 예측 불가능성이 증가하고 신뢰도가 하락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바이든에 이어 트럼프로 넘어가면서 제멋대로 변한 정책도 매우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한국이 미국의 배터리 반도체 자동차 공장을 짓게 한 것은 바이든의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인데 트럼프는 손바닥 뒤집듯이 이 대기업들에게 보조금 지급을 철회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게다가 한국이 많은 기여를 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관세 폭탄, 방위비 열 배 증강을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 기업들에게 지금 아무리 큰 투자를 약속해도 언제든 뒤통수를 맞을 수 있다는 냉철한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결국 이런 미국 정부의 불확실한 태도는 한국 대기업들로 하여금 최악의 경우 미국 투자를 회수할 수도 있다는 매우 극단적인 시나리오까지 검토하게 만들고 있으며 실제 그러한 정황도 포착된다고 전해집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이제 미국의 중요한 장비들만 들이면 되는 단계까지만 건설을 완료해두고 장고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미국이 인텔 마이크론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 기타 타국 업체들에겐 바이든 칩스법의 보조금 지급을 까다롭게 하며 삼성전자는 미국 노동자들을 위해서 한국보다 몇 배의 돈을 더 지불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기 때문이죠. 게다가 바이든 때부터 미국은 한국의 기술적 공유를 미국과 해야 된다는 압박도 간접적으로 해왔습니다.
Is prepared to deter aggression and defend America's interests in the face of regional powers.
미국은 보조금을 지급해주는 대가로 에프디에스와이 같은 기술 협력을 하기로 언급하면서 자체 기술이 넘어갈 수 있음을 말했죠. 특히 삼성전자의 국내 유턴 검토 가능성은 이러한 우려의 정점에 있으며 투자금을 크게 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 대기업은 물론이고 티에스엠씨와 같은 다른 나라 기업들도 투자 회수 혹은 지연을 고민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미국이 일방적인 고관세를 고집하고 한국 기업들이 더 이상 미국 내 생산으로 수익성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판단한다면 다른 대안적 국가를 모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며 실제 이는 기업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한 트럼프 임기 동안을 버티기만 하면 그 다음에는 다른 체제로 전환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관세로 올린 여파를 아직 제대로 체험하지 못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트럼프는 멕시코 토마토에 관세를 십칠 퍼센트 추가한다고 했는데 미국에서 소비되는 토마토 삼분의 이는 멕시코산입니다. 그렇게 되면 피자나 햄버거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당장 미국인들의 밥상 물가가 치솟게 되면 지지율이 급락하며 관세는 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 대기업들은 투자 지연 작전으로 시간을 끌 수 있거나 관세가 철폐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국 그 가운데 많은 기업들은 미국 중심에서 다국적으로 흩어지는 상황도 등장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미국에 투자할 이유가 없으며 협박받고 싶지 않다며 브릭스와 같은 모임을 결성할 수도 있죠. 물론 미국 시장은 매우 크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미국 투자 계획을 당장 철회하지는 않을 것이며 실제 현대차 그룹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백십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점진적으로 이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관세와 트럼프식 압박은 많은 기업들이 더 이상의 추가 투자를 꺼리게 하고 있으며 만연한 심리 가운데 하나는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자는 입장으로 선회하고 있다는 겁니다. 유럽은 이미 강공으로 돌아섰고 투자 철회를 비롯한 보복 관세로 미국을 상대하려는 모습이기 때문이며 시간이 지나가면서 미국 인플레이션이 극에 달하면 대부분의 관세 정책을 철회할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결국 우리 대한민국 재계는 트럼프의 관세 폭주와 불확실한 미국 정책 속에서 실리주의 외교와 전략적 버티기라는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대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작정 미국 요구에 끌려가지 않고 우리 기업의 생존과 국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가장 유리한 협상 지점을 찾아가면서 해법을 찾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본도 한국을 주시하는 분위기인데요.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은 가장 미국에 투자를 많이 하는 국가 중 하나인데 미국의 일방적인 요구에 끌려가는 모습에서 신중하기로 결정한 맥락이라고 파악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강력하게 몰아붙이던 관세 정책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불리한 국면으로 들어가고 한국과 같은 가장 협조적인 국가들마저 신중 모드로 들어가면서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속도를 조절하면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